최민경 선수인데요.
어, 들어갔어요.
어, 네.
자, 최민경 선수가 지금 좀 차가 많이 나는 상황에서
어, 이렇게 되면 또 한 홀 더 경기를 해보겠습니다.
홍정민. 오, 좋은데요?
홍정민과 오!
오!
홍정민! 삼, 사 위 정도 박빙입니다.
<laughs>
조아연과 김수지는 십오 번 홀에 있어요.
오!
오! 들어갔어요! 아, 오늘 조아연 선수가 퍼팅으로 굉장히 좀 좋은 장면들을 많이 만들다가 결국에는 여기서 또 샷이글이 하나 나오네요.
네.
조혜림 선수.
서드샷 대결.
오!
샷 이글.
꽂혀요!
<laughs> 아,
야, 박현경에게 비수가 꽂히듯이 홀에 빨려 들어가는 샷이 나왔습니다.
박현경 선수도 하이파이브를 해주고 있습니다.
예.
와, 정말 멋진 샷이 나왔네요.
황유민 선수는 남은 거리가 육십구 미터예요.
황유민 선수도 핀 오른쪽을 공략을 해야 합니다. 오히려 백스핀이 걸리면서 왼쪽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. 오!
오, 이야, 황유민 샷이글.
아, 황유민 선수가 약간의 기복은 있지만 이런 게 또 황유민 선수의 매력이죠.
네. 고요했던 이곳 라데나 골프 클럽을 환호와 탄성으로 바꿔버리는 황유민의 샷이글.